12월 12일 금요일 광명 특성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권승철입니다. 직전 회차 특성급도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일요 광명 특성급 13라운드 상당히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노조 선수들 이영구하고 정재환의 동반 입상 기본적으로 공략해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유태복이 힘을 쓰게 된다면 최동현, 윤현과 동반 입상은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태복하고 최동현, 유태복하고 윤현구의 동반 입상을 한번 공략해보자 말씀드렸었는데 6라운드처럼 오정석과 김태훈, 오정석과 김호준을 노려보자 말씀드렸었는데 김태훈과 김호준의 동반 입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편성 13라운드도 최동현하고 윤현구의 동반 입상으로 적절히 마무리가 되면서 상당히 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14라운드는 신은섭 따라가는데 만족하면서 2차권 진입, 15라운드는 김명섭이 몸싸움 펼쳐나가다 보니까 왕전을 넘어서지 못하면서 2차권에 머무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16라운드는 수성이 대거 출전했습니다. 임채빈이 철저하게 정혜민 활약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다 보니까 김우겸이 넘어서지 못하면서 3차권에 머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회차 특성급 정종진이랑 강자 출전하고 있죠. 13라운드 김명석, 엄정일 안에서 14라운드는 박건수 아래 나갈 수 있는 석현의 직선 취발 기대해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변수가 있습니다. 박진영이 욕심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면서 15라운드는 황승호가 과거 김포에서 훈련했었던 김태범, 정종교, 김태범과 협권 펼쳐나간다면 유리하다 말씀드리면서 16라운드가 가장 문제입니다. 낙차 이후 출전하고 있는 인치환, 과연 김옥철, 조영한 활에 나가면서 재기량 활에 나갈 수 있느냐가 최대 관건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옥철도 컨디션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김준철 선행 활에 나가게 된다면 인천이 오히려 힘든 결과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16라운드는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갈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생각해야 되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정훈련 3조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박진영하고 후보 선수인 유다운, 김옥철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박진영, 유다운, 김옥철 몸 상태가 상당히 좀 좋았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인터벌 내용 살펴보면 김민호, 인치환, 문희덕, 정종진, 엄정일, 원신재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김포팀이 주축이 돼서 훈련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김민호가 반바퀴 지점까지 시속을 주도해 나갔습니다. 인천이 저측 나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정종진은 차신 벌리고 출발, 사신 좁히는데 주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석혜윤, 김원진, 김옥철, 김태범, 노영균, 황승호, 김우영, 박용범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이번 회차도 황승호 수성팀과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석현이 힘을 썼습니다. 김옥철이 3코너 저측 나섰는데 가장 먼저 석현을 넘어서면서 김옥철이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재림, 김종혁, 박진영, 유다운, 김태한, 안정훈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이재림이 오랜만에 힘을 썼는데 박진영이 젖혔습니다. 유다운이 마크 지켜내면서 마크 따라 나선 데 성공하면서 동반 입상 성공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박진영, 유다운, 김옥철 선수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광명 특성급 13라운드부터 한 라운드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특성급 13라운드 객관적 기록에서 월등한 정종진, 과연 김포팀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동갑내기 친구 1번 엄정일과 호흡을 맞춰나갈지, 수성팀 대선배 김명섭과 호흡을 맞춰나갈지가 최대 관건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명섭 직전의 차에서 연타 출전했습니다. 직전 1호 왕전 추입에 실패하면서 다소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직전에서 앞서 나가고 있고 최근 마크력 상당히 좋아진 상황이라는 점에서 정종진 입장에서는 김명섭을 직접 달고 힘을 쓰는 견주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영구하고 이재림이, 이영구가 자리 잡고 이재림 여기 김종혁이 자리 잡는 이재림, 이현구, 김종혁 순으로 자리 잡게 된다면 아무래도 후미권에서 치고 나가는 선수 간을 보려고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정종진이 저측이 아닌 직접 먼저 힘을 쓰면서 김명섭을 챙겨나가는 경주 펼쳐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마크 지켜낸다면 정종진과 김명섭의 동반 입상이 매우 기대되는 편성이다 말씀드리면서, 엄정일도 지금 고전 면치 못하다 보니까 점수가 많이 낮아진 상황인 것 같아요. 정종진이 오히려 엄정일과 적극적인 연합 펼쳐나가게 된다면 엄정일이 힘을 썼을 때 뭐 정종진이 짧게 가져가는 작전이라든지 정종진이 엄정일 달고 쏘게 된다면 김포팀이자 동갑내기 친구의 협공 가능성도 충분히 차선으로는 가져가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엄정일이 아무래도 득점 높은 김명섭 자리 양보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정종진과 김명섭의 동반 입상, 정종진과 엄정일의 동반 입상이 차선으로 안정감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면서, 정종진이 제가 봤을 땐 직접 선행력 발휘 나가면서 이들 모두 챙겨나가는 작전이 기본이 돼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이재림이 받아서 가는 작전 정도는 가능한 것 같아요. 뭐 최근 이영구가 계속해서 연타 출전을 하다 보니까 직전 1호에서도 저측 나서다가 넘어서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반면 이재림 받아서 쫓아 나서는 털어내는 작전도 가능한 만큼 3차권에선 이재림의 틈새 공략이 최대 변수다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재림 결승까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정종진, 엄정일, 김명섭 완벽하게 챙겨나가는 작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명섭을 완벽하게 챙겨나가게 된다면 정종진, 김명섭, 엄정일로 이어지는 비노조 완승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편성의 견주다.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편성의 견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특성급 14라운드 박건수의 선행을 석현이 말해 나가고 컨디션 살아나고 있는 박용범이 후미권 막해 나가게 된다면 동반 입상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박건수가 힘을 쓸 것 같아요. 석현이 몰고 가고 박용범이 후미권 막해 나갔을 때 박건수가 선행력을 발휘 나가게 된다면 석혜훈도 박건수 편차는 심합니다. 종속이 좀 많이 다운된 느낌이 있긴 합니다만 지속감이 좋기 때문에 석현이 몰고 와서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뭐 두 선수의 동반 입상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경주인 만큼 석현과 박건수의 동반 입상이 석현과 박건수의 동반 입상이 아무래도 기본적인 전략이 돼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박용범이 후미권 막해 나가면서 쫓아 나서는 경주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최근 계속해서 연타 출전하다 보니까 박용범 다소 좀 몸싸움이 약한 모습을 보여줘서, 하지만 좀 텀을 갖고 출전하고 있는 만큼 석현의 뒷자리를 막혀 나가게 된다면, 특히 수성팀이 창원 가서 뭐 김해 B팀 박용범과 호흡을 많이 맞춰 나가고 있는 상황인 만큼 석현의 뒷자리는 박용범이 마크 지켜냈을 때는 착승권 진입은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석현하고 박건수입니다. 석현하고 박용범의 동반 입장 정도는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변수가 있는 것 같아요. 박진영이 최근 들어서 고전하다 보니까 점수가 좀 많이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박진영도 선행 타이밍을 잡아 나갈 수 있어요. 오히려 몸싸움을 통해서 박건수가 힘을 쓰고 박진영이 빼앗게 된다면 석현이 따라 나서고 박용범이 후미권 막혀 나가는 결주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오히려 박진영이 박건수 상대로 추입 나서게 된다면 박진영과 박건수입니다. 박진영하고 석혜훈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박진영이 가만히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뭔가 승벽을 발해 나가면서 결승 진출 꿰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2착하면 결승 갈 수 있는 점수대가 낮아지기 때문에 못 갑니다. 우승할 수 있는 작전 박건수 활약해 나가면서 빼앗는다면 박용범이 뭐 몸싸움에 능합니다. 하지만 좀 잦은 낙차로 인해서 낙차 이후 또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에서 몸싸움 펼쳐나가긴 쉽지만 않은 것 같아요. 박진영이 또 이런 편성에서 잘 후미 공략 나설 수 있는 만큼 박진영의 선전 가능성 한번 먼저 공략해 보시다는 점에서 박진영, 박건수입니다. 박진영, 석현 정도는 충분히 공략은 가능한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마크되지 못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빨래줄 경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석현하고 박진영, 석현하고 박용범 중심으로 상황에 따라서 이들 중심으로도 삼복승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편성의 경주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진영이 얼마만큼 욕심을 내느냐에 따라서 착 우승 가능하고 착외로 밀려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특성급 15라운드 뭐 비교적 유리한 편성 배정받은 황승호 SS반 편성면에서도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김태범 활약에 나갈 수 있죠. 서울 개인 과거 김포에서 함께 훈련했었던 두 선수 정정규도 있고 원신재도 있습니다. 편성 자체가 좋아요.
김태범 직전에 차 결승전 김우겸 뒷자리 막혀 나갔습니다. 하지만 임채빈이 철저하게 정혜민 지켜주려고 하는 경주 펼쳐 나가다 보니까 김우겸이 넘어서질 못했습니다. 김태범도 다소 아쉬움을 남긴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때리면 황승호가 몰고 와서 추입은 가능하다 말씀드리면서 최근 시속감 좋아진 김태범은 맞는 것 같습니다만 종속이 떨어지게 된다면 정종교가 황승호의 뒷자리를 꿰차는 경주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인 만큼 황승호하고 김태범이죠. 황승호하고 정종교의 동반 입상 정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황승호도 김태범이 잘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 나갈 수 있는 만큼 황승호하고 김태범의 동반 입상 쪽에 황승호하고 정종교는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김태범이 연속 출전이죠. 생각만큼 시속이 나오지 않아요. 넘어서게 된다면 정종교 뒷자리 막혀 나갈 수 있는 원신제 과거 김포 완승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래저래 과거 김포팀의 완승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황승호, 김태범은 타겟으로 승부 타이밍 조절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황승호, 김태범 넘어서면 정종교인데 김태범과의 전략적인 타협 가능성이 매우 기대되는 편성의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특성급 16라운드 이번 편성 낙차유 출전하고 있는 인치환, 과연 김옥철 조용한 상대로 견제 나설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김옥철 입장에서는 김준철 활에 나가면서 경주 풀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인찬이 자리 잡고 조용한 문희덕 순으로 자리 잡고 경주가 흘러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김옥철도 최근 몇 경주에서 다소 아쉬움을 남기다 보니까 점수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시속감이 상당히 좋아요. 인천이 철저하게 몰고 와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예전 컨디션이라고 한다면 뭐 조영환까지도 불러드릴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9월 낙차 이후 아무래도 인천이 오랜만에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김옥철을 철저하게 활용나가면서 타이밍 조절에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김옥철이 완급 조절에 나가게 된다면 추입 나오지 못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11살 차이 나고 있는 두 선수라는 점, 인천과 김옥철 동반 입상 쪽 경제 중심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인천이 몸 상태 건재함을 과시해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조용한까지도 불러드릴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옥철을 세게 넘어가지 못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인천과 김옥철의 동반 입장 쪽에 인천과 조용한의 동반 입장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뭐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단연 돋보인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세게 넘어가게 된다면 조용한 뒷자리 막혀 나갈 수 있는 문희덕까지는 불러드릴 수 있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천하고 김옥철이에요. 인천하고 조용한의 동반 입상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변수 가능성도 있죠. 인천이 낙차유 출전인데 좀 몸 상태 과시에 나가기 위해서 문희덕을 달고 쏘는 과정으로 경주가 흘러가게 된다면 김옥철이 넘어서는 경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김옥철하고 조용환의 전략적인 연합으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는 상황 경주란 점 말씀드리면서 김준철의 선행감도 괜찮아요. 김목철이 몰고 가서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 정도는 좀 과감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인천이 낙차유 출전하고 있다는 점 과연 얼마만큼 제기량 발휘 나갈 수 있느냐, 혹은 좀 몸을 과시해 나가기 위해서 문희덕을 달고 김포팀 협공을 펼쳐 나가게 된다면 오히려 인천이 독든 성배를 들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김옥철하고 조용환, 김옥철하고 김준철 정도는 좀 과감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의 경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옥철을 철저하게 활용해 나가면서 조용환까지 불러들일 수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인천과 김옥철의 동반 입상 쪽에 무게를 실어 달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뭐 타협점만 찾아 나간다면 뭐 이들 중심으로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16라운드는 인천이 오랜만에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인천의 몸 상태가 최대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면서 14라운드는 박진영의 집중력이 과연 통할 수 있느냐가 최대 관건이라는 점, 배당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광명 특선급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서 언급했다시피 14라운드하고 16라운드 박진영, 16라운드는 낙차유 출전하고 있는 인천의 건재함이 과연 과시가 될지가 최대 관건이라는 점에서 다소 좀 신중하게 접근해 볼 필요성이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